코나 아이언맨 에디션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이천십구 년 차량입니다. 코나 중에서 현대차에서 특별 한정 제작 판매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오만 킬로미터 신차가 이천구백사십오만 원짜리 차량이고 히어로 영화 보는 느낌이 나고 마블 마크와 아이언맨 마스크가 곳곳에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거의 풀 옵션 차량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경보, 양쪽 통풍 시트, 내비, 스마트폰 충전 기능까지 있습니다. 타이어 네 짝 새것 수준이고요. 최근 배터리도 새 것으로 교환해 놓아서 손댈 곳이 없습니다. 차의 내용, 가격 상담 가능합니다. 한정판으로 제작된 무광도색 코나 아이언맨, 어, 본넷 위에 마블 엠블렘 있고 또 옆쪽에도 펜더의 아이언맨 마스크 있습니다. 타이어는 네 짝 다 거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 tread가 남아 있어서 이 년 이상, 어, 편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외관에 도어 밑에, 어, 붉은색으로 포인트를 줬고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신차가 이천구백사십오만 원이라서 거의 필요한 옵션은, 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좌우 전동 시트 당연히 있고 또 좌우, 어, 통풍 시트가 시원하게 바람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주차 센서, 핸들 열선까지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어, 백미러의 측후방 경보 센서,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어, 차선 변경 경보 센서, 차체 균형 센서까지 있습니다. 지금 계기판에 정확하게 키로수 오만 이천삼백 킬로미터, 아주 적게 탄, 어, 차입니다. 지금 시동을 켜놨는데 엔진 떨리거나 부조화되는 거 전혀 없고, 어, 버튼 시동, 내비를 후방 카메라 넣어 보겠습니다. 어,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고 화면에도 기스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어, 여름에 시원하게 지금 에어컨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편리하게 스마트폰 자동 충전, 어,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에 어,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당연히 하이패스, 또 블랙박스는 지금 빼놨는데 기능은 어, 어느 정도인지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전 차주가 사준 차라서 아직 블랙박스 기능이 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에도 어, 아이언맨 마스크 어, 무늬가 있고요. 시트는 앞뒤 아주 깔끔하게 전혀 기스나 때 묻은 거 없이 잘 관리가 되었습니다.